오늘도 역시 동해 형의 방을 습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에게 키가 있거든요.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아, 올 줄 알고 있었습니다. 언제 오나 언제 오나 기다렸는데 드디어 오셨네요. 자, 여러분 뭐 어떻게, 근데 여기가 어딘지는 알고 오신 거죠?
그럼요.
여기가 어딘가요?
동해님 방이죠.
아니요.
아,
지금 저희가 지금 제가 여기 어디 나라에 있습니까?
여긴 호주입니다.
아, 호주입니다. 시드니. 네. <clears throat> 아니 사실 오늘 저는 아침에 여기에 도착했어요. 아침에 멜버른에서 여섯 시 반? 일곱 시 나와가지고 한 시간 반 비행을 하고 여기에 이제 시드니에 도착했는데, 시드니를 처음 와봐요, 호주에. 그래서 오자마자 랜딩하고 딱 날씨를 느꼈는데, 와, 진짜 한 번도 와보지 못했던 그런 곳이라서 너무 설레이고, 사실 오늘 한 세 시간 정도밖에 못 잤는데 막 설레이고 막 그러더라고요. 빨리 여행을 여기서 하고 싶다 막 생각이 들었는데, 일단은 아, 저는 한 삼십 분 전에 그 공연을 하고 왔고요. 여기서 이제 Delight Party, 저희가 이제 뉴질랜드, 멜버른, 시드니까지 네, 세 개 지역을 이제 공연을 했고, 오늘 마지막이고 이제 남아서 한 이틀 정도는 좀 여행을 하려고 합니다. 그 전에 호텔을 한번 오늘도 소개시켜 드릴게요. 아, 여기는 잠시만요. 이 호텔 뭐였지? 아, 맨날 까먹어. 여기 써있어. 어? 간수미. 아, 여기는 여기는 쉐라톤입니다. 네, 쉐라톤이고, 아, 낮에 좀 보여드렸으면 이 창문 두 개 사이로 이제 그 나무들이 진짜 예쁘게 보이거든요. 내일 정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일단은 어, 호주에 만약에 이 시드니에 놀러 왔다 그러면은 이 쉐라톤 호텔에서도 한번 묵어보세요. 일단 들어오자마자 이 큰 넓은 그 거실이 있습니다. 오자마자 인상 깊었던 거는 이 테이블이에요. 왜냐면 원래 테이블이 이렇게 일자로 되어 있는데 이건 살짝 사선으로 되어 있어요. 그래서 의자도 이렇게 되어 있고, 어, 세팅이 좀 뭔가 다른 것 같아서 이 테이블이 조금 인상적이었고, 이 소파, 기역자 소파, 개인적으로는 어, 어, 좀 기역자 소파 좀 진부하다 이렇게 생각을 했었는데 어, 너무 많이 봤던 거 아닌가라는 생각했는데 또 막상 기역자 소파를 또 보니까 어, 괜찮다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어, 항상 호텔 가보면 길고 살짝 짧은 거 있거나 짧고 긴 거 있었는데, 근데 이런 색깔도 그렇고 소파가 좀 어, 예쁘더라고요, 이 기역자 소파가. 그리고 저와 안 어울리는 이 와인, 이렇게 외롭게 이렇게 또 두 잔을 이렇게 지금 누구랑, 아니 누구랑 마시라고 이 두 잔을. <laughs> 그리고 와인 이 뭐라고 하죠? 와인 완, 안주라고 하나요? 안주라고 하나? 이렇게 견과류도 있고 치즈도 있고 한데 언제 먹을 일이 없습니다. 네. 그리고 이 원형 테이블도 이 소파랑 굉장히 잘 어울리는 것 같고, 그리고 이것도 좀 예쁜 것 같아요. 거울이 일자로 되어 있는 걸 길게. 항상 호텔 가보면 액자 같은 게 있는데 여기는 거울이 이렇게 일자로 되어 있는 게 계속 지나다니면서 아까도 제가 막 보게 되고 하니까 좋은 것 같더라고요. 액자 같은 느낌도 나고. 음. 그리고 공항에서 주신 이제 엘프분이 캔들을 주셔가지고 지금 켜놓고 있고, 저도 이제 집에서 뭐 캔들을 태우긴 하지만 뭐 자주는 안 태우지만 이 향기가 워낙 좋게 나니까. 아, 그리고 요즘에 이 네모난 창이 되게 유행인 것 같아요. 이 갤러리에 가보면 이렇게 네모나게 해놔서 뭔가 액자처럼 보일 수 있는 그런 이제 디자인이 요즘에 굉장히 좀 유행인 것 같고, 원래 대부분 이렇게 좀 짧거나 그렇게 한데 그런 것도 되게 마음에 드네요. 네, 일단 침실을 좀 소개를 좀 해드릴게요. 아, 집이 이렇게 돼 있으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네. 여러분들도 이런 마스터룸, 안방 원하시죠? 저도 원합니다. 이렇게 작은 테이블 하나 있고 <laughs> 이렇게 이런 협탁 조그만 거에다가 이렇게 책을 또 놔두고 이렇게 해서 또 티비를 봅니다. 티비 있는 거 몰랐죠, 피디님?
네.
<laughs> 티비가 있어요. 안방에 티비 있는 거 좀 매력적인 것 같아. 저도 거실밖에 없어가지고 안방에다 티비를 하나 놓을까 고민 중입니다. 그리고 이런 무드등, 와, 이거는 이제 인테리어를 이제 집을 할 때부터 이렇게 만들어 놔야 되는 거라 예쁘네요. 역시. 먼지가 많이 떨어지네.
와, 먼지 많이 떨어져요. 어, 액자가 있는 걸 몰랐어. 아니, 저는 개인적으로 벽에다 이렇게 뭘 뚫는 걸 별로 안 좋아해요. 그래가지고 집에는 사실 뭘 뚫어가지고 액자를 설치하진 않았고, 그 뭐라 그러죠? 이 레일? 이 레일을 달아가지고 이 줄로 해가지고 해놓는데, 참 이렇게 걸어놓으면은 예쁜데 그 처음부터 벽을 뚫기가 너무 싫더라고요. 그래서 예전에는 이제 좀 해봤는데 지금은 이제 아예 안 합니다. 그냥 차라리 레일로 하지. 네, 이런 곳에서 잡니다. 아, 오늘 진짜 너무 피곤하다. 근데 아, 근데 침대 진짜 푹신한데? 와, 진짜 푹신하다. 와, 어디 거지? 시몬스인가? 에이스인가? <laughs> 그래도 화장실이 되게 이 예쁘더라고요. 욕조가, 욕조랑 이 무드가 그거 같지 않아요? 닥터 스트레인지.
아, 올인이라고 하죠.
아, 이걸 올인이라 그래요?
그렇게 알고 있긴 합니다.
어, 어?
하면.
이 올인 아니에요? <laughs> 다 간다. 여러분들 하면 안 됩니다. 그리고 이거는 제가 아까 낮에 오자마자 운동했던 곳인데, 제가 원래 탁 이렇게 해놓는데 약간 좀 피곤했나봐요. 오늘 여기서 저는 반신욕을 할 생각입니다. 진짜 비행기를 너무 많이 타서 지금 피로가 좀 누적이 돼서 좀 따뜻하게 반신욕을 좀 하고 잘 예정이고요. 어, 그리고 이렇게 샤워 부스가 있고요. 참 이건 너무 좋은데 청소하기가 너무 힘들어요, 사실. 현실적으로. 이렇게 유리로 된 건 좀 좋은데. 여러분들 만약에 시드니에 오시면 이 쉐라톤 호텔에서 한 이박 삼 일 정도 숙박을 하셔도 좋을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듭니다. 그래서 추천을 합니다. 여러분들도 이 호주 시드니에서 즐겁게 여행하셨으면 좋겠고, 저는 내일부터 이틀간 시드니와 친해져 볼 생각입니다. 아, 그리고 아, 좀 소개를 해드릴게요. 이게 뭐지, 뭔지 아시나요? 알코올 솜입니다. 항상 이걸 가지고 다니거든요. 왜냐면 휴대폰을 많이 만지니까 거기에 이제 많은 세균들이 있으니까 이 알코올 솜으로 항상 자기 전에는 닦고, 그래야 이제 깨끗하게 좀 쓸 수 있다는 생각에 손도 깨끗이 씻고 이 알코올 솜으로 좀 휴대폰도 좀 닦고 그래가지고 깨끗하게 쓰는 이제 습관을 들이고 있고요. 그리고 바쁜 스케줄에 비타민 운동할 때 아미노산, 이거는 이제 그 뭐라 그러죠 이제? 정관장에서 파는 게 뭐죠 그거? 홍삼 같은 거.
홍삼.
어, 그런 거 같아요. 네, 그런 거 먹고 있고, 그래서 항상 지퍼락에 항상 담아가지고 다닙니다. 네, 뭐 커피 머신 에스, 어, 에스프레소 아니네? 피콜로? 피콜로라는 제품이 있어. 내일 아침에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냉장고에 뭐가 있는지 한번 볼까요? 냉장고! 뭐야? 잠가놨나? 어허. 오! 색깔이 달라. 조명이 뭔가. 어... 자, 이걸 먹게 되면 어떻게 되는지 아세요? 요금을 내야 됩니다. 그래서 전 내일 나가서 마시겠습니다. 밖에서 분위기 좋은 데서 마시도록 하겠습니다. 이 호텔에서 이 박 삼 일 묵을 예정이고요. 그래서 이 호텔과도 친해질 예정이고 어, 추억을 쌓을 예정입니다. 그리고 내일부터는 이 밖으로 나가서 좀 여행을 할 예정입니다. 네. 딜라이트 파리, 네, 오세아니아 어, 처음으로 와봤는데 너무 행복한 시간이었고 어, 남은 시간도 행복하게 잘 보내다가 추억을 많이 만들고 가겠습니다. 네, 오늘 또 방에 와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네, 이제는 제가 기다리고 있겠습니다. 네, 언제든지 오세요. 샤워할 때만 빼고요. 그때는 안 됩니다. 알겠습니다. 그러면 다들 good night.